고양아, 일로 와. 아, 어디가. <laughs> 아, 이쁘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쁜데? 일로 와. 야옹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귀여워. 자기 같아요. 야옹아. 야옹아. 오구 관심은 받고 싶어. 아, 너무 귀여워. 아, 이뻐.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관리하는 고양인가 봐요. 사랑받고 자라는 티가 확 나네. 이거 나중에 쇼츠 올려야겠어. 너무 귀여워. 어, 미안, 미안. 관심 받고 하고 싶어하는 거 봐. 아, 너무 귀여워. 야옹아. 야옹아. 야옹. 야옹. 아, 너 울음소리 한번 듣고 싶다. 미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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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들을 수 있을까? 미야옹. 미야옹. 귀 쫑긋거리는 것 봐. 너무 귀엽다. 미야옹. 따라와. 안 오겠지? 안 따라오겠지? 어, 왜 위에도 있었어요. 미야옹. 미야옹. <laughs> 얘네 완전 나 뭔가 싶겠다. 미야옹. 쟤도 나 봤어. 쟤도 나 봤어. 얘 둘이 저 인간 뭐야? <laughs> 이러고 있다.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 근데? 와! <laughs> 아, 귀여워. 와! 그래, 너네도 커플이냐? 나도 커플이다.
미야오. 나라 인간 약간 이런 느낌인가? 미야오. 어, 귀여워. 미야오. 알겠어. 그만 관심 주고 갈게. 커플끼리 즐겨. 아, 귀여워. 안녕. 울음소리 듣고 싶었는데 아쉽다. 추루 사갖고 올까요? 편의점에서 뭐 먹을 만한 게 있나, 얘네가? 가봐야겠다.